구덕 첫 클래스 저번 주에 못 가서 오늘 가서 부산 지역에서 활동 중인 매니저님 그리고 리더님, 코치님들하고도 경남 지역에서 할 것들 같이 이야기하러 갑니다. 경남 지역에서만 내년까지 600명까지는 충분히 확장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문화를 만드는 거라고 생각해요. 여기 분들이 굉장히 열정이 넘치신단 말이죠. 그 열정을 한 군데로 묶어서 건강하게 운동하는, 달리기로 뭔가 하나 되고 함께하는 즐거움, 할 수 있음을 느끼는 거, 경남 지역에도 굉장히 폭발적으로 할 수 있겠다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스페셜 에디션으로 또 one and only edition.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Welcome to 부산. 날씨가 너무 좋아요.
밀면은 차가운 거예요? 뜨거운 거예요?
냉면인데 양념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거.
네.
아, 저는 부산을 담당하고 있는 <laughs> 인스타명 활동남 베가베리 부산 팀 매니저 김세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네, 들어오실 수, 하남팀은 들어올 수 있습니다.
10여 년 가량 일을 한 제 직장입니다.
그거 제가 얘기해서 해달라고. 매니저님한테 연락 계좌번호 일단 보내드리고.
건축 자재, 그 화장실에 들어가는 모든 것들 장사 안 하고 운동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공지번호.
<laughs> 런지, 여기서 맨날 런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어떤 걸 주문하면 되나요?
여기서는 세면 수전들, 그거 오면 택배로 그냥 보내면 제일 편할 것 같아요.
타일을 주문하면 되나요?
이거 뭐 잘 드세요, 부산 분들 이거?
예, 이거 되게 되게 사고 싶어 하는데요.
아, 그래요?
지금 없어서 못 쓰고 있죠.
이게 매니저는 누가 할 수 있는 거예요?
매니저요? 되게 좋은 질문이다. <laughs> 그동안은 굉장히 운동에 대해서 열정이 있고 팀을 이끌어가는 거에 대해서 마음의 뜻이 있고 베가베리를 참 진심으로 좋아해 주시는 분들 선에서 내가 러닝 팀을 운영하고 또 그냥 가서 시간만 때우고 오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하고 소통하고 팀 활동을 기획하고 계획하고 이런 거에서 뜻이 있다면 누구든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베가베리와 뜻이 맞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건강한 문화를 만드는 거, 그게 1차 목표입니다.
지금 어디 매니저 필요해요? 요즘?
대구?
일단은 경남 지역에 더 필요합니다. 세훈 매니저님 혼자서 하고 계시기 때문에 문장호 리더님도 계시지만 두 분이서 모든 걸 다 하시기에는 앞으로 저희 성장에 있어서 힘들 수 있잖아요.
세훈님이 마음에 드는 사람 뽑아야 되잖아요.
제 마음에 드는 사람 뽑아도 됩니까?
좋습니다.
<laughs> 그러면 한번 잘 찾아보겠습니다. 눈 크게 뜨고.
네,
<laughs> 그런 수요들이 있으니까.
첫 모집했는데 몇 명 정도 모였죠?
20명 넘었죠? 저 옛날에 베가베리 창원팀 처음 시작했을 때도 20 몇 명이었거든요. 참 20 몇 명이 항상 하남팀도 딱 20명으로 시작했거든요. 20명이 뭔가 그 매직 넘은 것 같습니다.
구독도 22명 맞지?
구독? 아, 구독?
구독.
아, 그렇죠, 그렇죠.
아, 대학교 병원도 있고, 네, 야구로 유명한 경남고등학교, 부산고등학교.
여기도 이제 사직을 넘어서는 또 규모가 되지 않을까?
장우 리더님이 실망하는 거 아닐까요? 너무 여기 잘 돼서?
<laughs> 베가베리는 그 자유이용이기 때문에 러닝팀을 그달에 등록을 하셨으면 부산에 뭐 출장 오실 일 있으면 여기서 팀에 참여하셔도 됩니다.
제가 있을 겁니다. 웰컴, 웰컴.
베가베리 경남 목표.
대구도 갔고 창원도 갔고 뭐 울산, 포항까지 지금 다 진출했습니다. 머릿속에서.
안녕하세요. 부산 A팀 코치 김다은이라고 합니다. 사이클 선수 겸 철인삼종 선수를 했었고요. 사이클 코치랑 베가베리 팀 러닝 코치를 맡고 있습니다.
네? 이온 음료 일단은 생산해서 곧 나올 거예요. 실제 샘플 들어갔어요. 한 달 안에 나오지 않을까? 빠르면. 일단은 통으로 한 번만 더 만들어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포로 나와요. 근데 부스터는 저는 액상형으로 만들고 싶어요. 약간 그 파우치 형태로 집 이렇게 찢어가지고 이렇게 바로 마시게.
바로 마시. 네.
단백질은 대용량으로 나옵니다. 일단 무조건 가성비가 좋아야 되고 저희가 달리기만 할 게 아니라 모든 어떤 단백질을 섭취하는 게 그냥 건강한 삶의 일환으로서 집에다가 이렇게 크게 가성비 좋게 사다 놓고 이렇게 마음껏 걱정, 왜냐면 지금 통은 먹으면 다른 게 보여요. 그러니까 조금 먹기가 마음이 좀 그래요.
아파요, 아파요.
진짜?
마음이 아파요.
응.
대용량으로.
선수 할 때 카페인 들어있는 젤 같은 거를 몇 번 먹었었는데 근데 먹으면 그날 저녁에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 다음날 시합을 해야 되는데.
저희 제품에 L-테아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게 카페인의 그 부작용을 상쇄해주는 역할을 해서 딱 그 용량에 맞게끔 계산해서 넣었거든요. 그 두 개를 같이 쓰는 게 최신 트렌드예요. 카페인하고 L-테아닌. 그래서 이제 부작용이 좀 덜해요. 커피 못 드시는 분들 중에서도 우리 거는 먹는다는 분들이 있어요.
코치님이 그걸 먹고 괜찮은지를 한번 테스트 해보면 되겠다.
테스트.
<laughs>
이랬던 <laughs> 코치님이.
큰일 나면 어떡하지? <laughs> 못 자면?
진짜 브이로그 찍어서 보내주세요.
브이로그를.
입니다. 좋았어. 부산에서 링을 드디어 먹는구나.
이게 다 틀려요, 그냥.
야, 맛있다. 맛있네요. 굉장히 건강한 그 지점이 어디인가, sweet spot이 어디인가를 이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거 이제 네온 색깔이 엄청 예뻐요. 만 한번 보십시오. 쪽 다, 네, 신고 한번 뛰어보십시오.
뒤에 쿠션감이 엄청 좋네요. 약간 느낌이 나이키 신는 느낌. 그 정 사이즈.
나이키가.
아, off the record.
<laughs> 요거 들어가면 안 돼요. <laughs> 팔이 파보나 치고 조금 무거워요. 근데 그게 heel cup 보강이라던가 초보자들이 신었을 때 플래그십 카보나들은 굉장히 다루기 어렵잖아요.
네. 네.
근데 요거는 좀 다루기 쉽게 만들어.
뭐 내점 외점
잡아주고. 이거보다 더 가볍게 더 공격적으로 할 수도 있지만 그게 저희 목적이 아니어서.
구덕 운동장입니다. 한번 보시죠.
이제 부산 구덕팀에서 베가베리 코치로 이제 5월에 합류하게 된 이제 장재후 코치입니다. 반갑습니다. 경보 선수 겸 이제 10km 고등학교 대회를 출전했었는데 경보 쪽이 이제 부상과 관련된 훈련들이 많기 때문에 건강하게 운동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가 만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베가베리 신발 신어봤는데 어떠셨어요?
일단 뒤꿈치 쿠션감이 너무 좋아서 이게 카보나가 맞나 싶을 정도로 쿠션감이 좋아가지고 부드럽게 착지를 할 수 있어서 저는 너무 좋았습니다. 외전과 내전도 잡아주는 것 같더라고요. 부상 방지 측면에서 엄청 좋은 신발인 것 같습니다. 초보자에서 조금 어느 정도 이제 숙련이 된 한 중급자 정도 분들이 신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할 수 있다! <laughs>
구덕 공설 운동장입니다.
어때요?
감회가 새롭습니다. 되게 천혜의 공간이라고 표현을 하나요? 아파트 단지가 쫙 있고 되게 많은 사람들이 여기를 지켜볼 수 있는 에너지를 뭔가 이렇게 줄 수 있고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얘기되는 거는 이제 대구 갑니다. 그리고 창원도 갑니다. 울산, 김해, 네, 김해 7, 8개 지역에 경상도에 생길 것 같아요. 경상도 에너지를 좀 잘 뿜어낼 수 있는 팀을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세훈 매니저님이 워낙 잘해주셔서 부산 팀의 특징이 뭐냐면 서로 되게 잘 챙겨주세요. 서로 케어해주고 관리하고 이런 것들이 너무 잘 해주고 계세요. 부산 팀이 재등록률이 제일 높았습니다. 네, 전체 모든 지역도 저도 오늘 여기 부산에 와서 좀 많이 배워가고자 합니다.
여기까지 내려오셨어요.
어떻게 아는 사이세인데요?
네, 저희 베가베리의 1기입니다. 1기.
못 찍었어.
베가베리 이제 오면 들어가면 저희는 건강한 문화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없으니까 지금
부럽네. 가서 제가 인사를 드리려고 했는데 어떻게 알고 오셨습니까?
인스타.
인스타그램, 유튜브. 저희가 지향하는 거는 건강한 달리기.
경남 밀양에서.
오, 여기까지 오신. 와, 대단하십니다.
우와, 어디서 오셨는데요?
열정이.
저 창원이요.
베가베리 러닝팀은 전체 자유이용이에요. 저희가 부산에는 아직 두 군데밖에 없지만 저희가 앞으로 계속 확장을 할 거예요, 부산에서. 그러면 월화수목금토일 어디에 가나 여기저기서 수업이 계속 있는 거예요. 그걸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고 실제로 저기 사직에는 저희 파주 팀원분이 다니세요. 거기 여기 일이 있어서 그런 식으로 좀 다양하게 하실 수 있고 그런 건강한 문화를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오늘 화이팅! 네, 잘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자, 안쪽으로 셋, 넷. 조깅으로 마시고 허리 펴면서.
똑같아요?
캡틴입니다.
와우, 캡틴.
페이스를 연습해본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결국은 여러분들이 한 번씩은 다 해보셔야 돼요.
우리가
두 번째 베가베리 파이팅! 파이팅! 출발하겠습니다.
예, 넘어갈 거죠. 갈 수 있다!
많이 는 것 같아요. <laughs> 재밌어서 자전거와 run을 좋아하는 김은선입니다.
네.
그냥 잘 달리는 게 중요한 줄 알았는데 부상 없이 달리는 게 중요한 걸 이번에 깨달았습니다. 베가베리 화이팅!
함께하면
화이팅!
한 장은 이제.